자, 출발하자.
오, 옆에? 왠지? 아캄님 안녕하세요. 고마고마. 천층 더 가야 될 거예요. 어? 아, 이거 저거다. 이 옆에 뭔가 있어. 상자? 용암을 넘어 공중 산책. 이게 처음이고? 어라? 와. 어, 잠깐만. 가라앉는다? 아, 아, 이럴 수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 저기서 저기. 사과, 사과, 사과. 오케이. 용암 안쪽의 수상한 통로. 고! 좋아, 좋아. 오, 이걸로? 마지막인가? 용암을 피해 공중 돌파. 후속작은 모르겠어요. 나올라나? 응? 잠깐만.